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출애굽기 20장 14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4절. 이 한 절의 말씀 짧은 말씀이니까요. 우리 두 번 연속해서 읽어볼까요? 간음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네. 반갑습니다. 저는 운정교회 청년부 섬기는 금교준 목사입니다. 오늘은 십계명 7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간음 그 이름의 무게, 간음 그 이름의 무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눌 겁니다. 먼저 지금 우리 십계명 시리즈 쭉 진행하고 있는 거 아시죠? 지난 시간을 먼저 한번 짚고 갈 건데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는 제6계명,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첫 번째 계명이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뭐에 대한 계명일까요? 아멘. <laughs> 제목까지 기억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해요. 보통 이런 거 하면은 한 80%의 분들이 이렇게 뭐라 그러지? 뮤트된 채로 입 모양으로 말해주시는데, 이렇게 잘 듣고 있구나 확인시켜줘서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정리하고 시작할 건데요. 이 6계명도 되게 짧은 거죠. 살인하지 말라. 딱 6글자밖에 안 되는 이 구절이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가장 이 계명을 완벽하게 설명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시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 이 계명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5장 21절 22절 말씀인데요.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형제에게 분노하는 자, 형제를 향해 라가로 욕하는 자, 미련하다 하는 자, 그것은 살인이다. 아주 본질을 건드시는 것이죠. 살인은 결국엔 그래서 뭐냐면 타인을 고려하지 않는 분노, 그것이 살인이다. 타인을 고려하지 않는 분노, 나의 분노, 그가 어떤 상황, 어떤 처지, 어떤 환경에 있는 것 상관없이 내가 쏟아내겠다라고 마음껏 쏟아내는 것, 그것이 살인이다. 그것이 실제로 그의 생명이 없어지는 결과로 이어졌든 이어졌지 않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중심이고 그 중심에는 타인의 처지를 고려하지 않는 분노가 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장 본질적인 것으로 살인을 딱 만드시는 순간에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얘기가 되죠. 우리 안에서도 그 마음들이 일어날 때가 있으니까요. 나의 분노를 그의 처지와 상관없이 쏟아내고 싶을 때가 있다. 그런데 너희는 그러지 말아라. 사람은 누구도 너의 분노를 그렇게 마음껏 쏟아낼 수 있는 그런 대상 아니다. 그도 하나님이 사랑하신 사랑이다. 이것이 지난 시간까지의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요거에 바로 이어지는 말씀 7계명입니다. 오늘도 저번 주와 비슷한 형태로 갈 것 같은데요. 가장 완벽한 해설, 예수님께서 이 7계명에 대한 해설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함께 볼 건데요. 마태복음 5장 27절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사람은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를 범하였다.
아멘. 이건 뭘 말하죠? 행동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에 주목하세요. 구약에는요, 이걸 설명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관련 구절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 결론은 무엇이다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위임 목사님께서 오전 중에 1, 2, 3부 예배 때 그것들을 충분하게 설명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걸 조금 더 풍성하게 알기 원하시는 분들은 위임 목사님 설교를 한번 더 보시면 더 말씀이 풍성해질 겁니다. 오늘은 그래도 좀 심플하게 예수님의 이 말씀, 이 결론을 가지고 우리가 접근할 건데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간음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이성을 욕망의 수단으로 보는 마음, 이성을 나의 욕망의 수단으로 보는 마음, 그것이 간음이고 그럴 때 이미 그는 간음했다. 이것도 역시 실제 행동으로 옮겨졌거나 옮겨지지 않았거나 상관없다. 그는 이 마음을 품고 있는 그것이 본질적으로 간음이다 라는 것이죠. 어떠세요? 어떤 면에서는 지난 시간보다 더 무겁습니다. 왜냐하면 성욕이란 것은 인간 모두가 가지고 있는 본능이고 우리 모두 안에서 이건 쉽게 일어나는 어떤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여기서 자유로울 수 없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요, 더 매섭습니다. 29절 30절 말씀입니다. 네 오른손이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빼서 내버려라. 신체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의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낫다. 또 네 오른손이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찍어서 내버려라. 신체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낫다. 여지를 남겨두지 않는 말씀이죠. 이것은 지옥에 던져질 죄다. 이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죄다. 이 말씀입니다. 성경은 이 성의 문제를 아주 중요하게 다룹니다. 성경은 이 성의 문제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것 이상의 의미와 뜻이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말해줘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것, 그리고 일반적인 개념, 아니면 또 대중 매체에서 표현하고 있는 성, 이런 것 이상의 좀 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창세기 2장 24절을 그러면서 한번 볼 건데요. 이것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신 선언이면서 동시에 남녀의 성에 대한 최초의 기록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여기에 담겨있는 의미가 이겁니다. 남자와 여자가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한 몸이 되는 것이다.
이것은 생명을 낳는 놀라운 연합이다. 이것은 이후에 있는 성경의 모든 곳에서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냥 단순한 신체 접촉이 아니라 이것은 영적인 연합이다. 그리고 이것은 성경이 성에 대해서 말하면서는 아름다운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라고 표현이 되고 있어요. 지금 방금 전에는 24절 한 절을 읽었는데요, 그 뒤에 25절은 어떻게 적혀 있냐면요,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으나 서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더라. 그 가운데는 기쁨이 있었고 그 가운데는 생명의 신비가 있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래서 이건 정말로 잘 성이 사용되는, 이 결혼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기쁘게 사용되면요, 두 남녀가 정말로 하나가 되고 서로가 한 몸이 되는, 그래서 그 가정의 기쁨이 넘치게 되는 좋은 요소, 아름다운 요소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거기에 더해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공동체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뭐죠? 여기 지금 모여있는 이건 교회. 예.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면서 교회 공동체 만드시죠. 그리고 두 번째보다 이게 더 먼저죠. 방금 전에 우리가 보셨던 가정. 이것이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두 가지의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이 가정이라는 이 공동체를 만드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에 이 성이 있다. 그런 면에서 이 성은요, 이 두 사람이 갖게 되는 언약적인 관계를 의미해요. 두 사람이 서로를 향해서 이 관계를 통해서 언약하는 것입니다. 나는 너에게, 그는 나에게 속하였다. 나는 너와 너는 나와 이제 우리가 서로가 하나로 연합되었고 우리는 이 연약관계 안에서 서로에게 신실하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하는 순간 생겨나는 언약적인 귀한 연합이 생겨난다. 이 계약으로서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런 놀랍고 귀한 의미들이 있다 보니까 이걸 깨트리는 간음이라는 문제를 이거는 하나님은 아주 매섭게 다루세요. 성이라는 것은, 간음이라는 것은 얼핏 생각하면 두 사람의 아주 가장 내밀하고 개인적인 이슈인 것 같아 보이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두 사람의 이야기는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로는 개인, 나 자신의 영을 파괴하고요. 그리고 그 두 사람의 관계를 파괴하고요. 그리고 가정을 파괴하고요. 나아가서는 교회를 파괴하고 그리고 공동체를 파괴하는 사회적인 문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성의 문제를, 간음을 아주 아주 이렇게 엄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눈이 죄를 짓게 하거든 빼버려라. 손이 죄를 짓게 하거든 잘라라. 눈이 없는 것처럼 살고 손이 없는 것처럼 살아라. 그것이 낫다. 이것은 전적인 헌신을 요구하는 것이에요.
결혼이라는 관계, 그리고 서로 성이라는 어떤 이 관계를 맺어간다는 것은 전적인 헌신을 서로에게 요구하는 거다. 몇 퍼센트 아니고 일부 아니고 전적인 헌신을 요구한다. 제가 좀 이렇게 어려운 이야기들 쭉 달려왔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에겐 숙제가 남죠. 그러면 이제 우리 어떻게 살아야 하지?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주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성경의 시대하고 우리가 시대는 많이 다릅니다. 그때는 막 10대 후반에 결혼하고 20대 초반에 결혼한 것이 어쩌면 자연스러웠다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우리 성적 성숙이 이루어지고 나중에 결혼까지 이어지기까지 꽤 많은 시간들이 남아있는 꽤 지난한 삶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도하고 마음이 어려워질 수 있죠. 주님, 우린 전 계속해서 넘어지는데요. 내 안에 죄된 본성이 있고 이것들이 계속해서 움직이는데요. 넘어지고 무너지는 게 계속해서 발견되는데요. 계속해서 넘어지는 그 지점은 계속 나를 괴롭히고 어떤 면에서는 이미 나는 틀리지 않았나 싶은 순간도 들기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에 대해서 주님이 들려주시는 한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완전히 절망해버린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8장, 거기는 간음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녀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어요. 그리고 그녀를 이제 율법학자와 바리새인들이 예수 앞에서 잡아옵니다. 요한복음 8장 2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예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많은 백성이 그에게로 모여들었다. 예수께서 앉아서 그들을 가르치실 때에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간음을 하다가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워놓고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이 여자가
간음을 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런 여자들을 돌로 쳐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그들이 이렇게 말한 것은 예수를 시험하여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는 속셈이었다. 여인을 데려온 사람들이 묻습니다. 예수여, 율법에 따라 이 여자를 돌로 쳐 죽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율법에 따라 이 여자를 돌로 쳐 죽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빼박 아닙니까? 율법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질문은요, 예수님을 향한 사실은 함정입니다.
예수님께 함정을 파놓고 예수님 빠지나 안 빠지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이죠. 두 가지 측면에서 그런데요, 이건 굉장히 교묘한 함정이에요. 첫 번째로는 법적인 문제가 걸려 있어요. 어떤 문제냐면요, 당시에 유대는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어떤 사형 집행권이 없어요. 그런데 만약 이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저 여자를 돌로 치라라고 명한다면 이걸 구실 삼아서 예수님을 고발할 수 있겠죠. 로마 당국과의 이슈를 만들 수 있겠죠. 그러니까 돌로 치라라고 말하는 순간 이 법적인 이슈가 생기는 것이고요. 그리고 반대로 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에요, 예수님을 율법을 무시하는 사람으로 몰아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민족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인 이 율법을 완전히 개무시하고 있다, 그를 따를 만한 선지자 맞아? 라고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느 쪽을 선택하든 그들에겐 꽃놀이패예요. 치라고 하든 치지 말라고 하든 오케이, 괜찮아. 그래서 그런 함정을 파놓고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고 말할까? 그리고 그런 사람들 앞에서는요, 덜덜 떨고 있는 여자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잡혔어요. 너무 두려워요. 잡혀오는 과정에서 그들이 마치 짐승처럼 끌고 왔지 뭐 대단히 그를 편안하게 데려왔을 것 같지 않아요. 사람들은 돌을 들고서 예수님의 명령이 떨어지면 오늘의 한 번에 신나는 유희거리가 생긴 것처럼 그녀를 쳐다보고 있어요. 나는 저들이 나를 살인을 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을 느끼고 그들이 나를 어떤 수단으로 삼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나 두려워요. 그러면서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기다리면서 그 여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 돌을 들고 있는 사람들은요, 이 여자에게는 어쩌면 해서 관심이 없어요. 이 여자는요, 정확히 수단이에요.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도구예요. 그리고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얼마나 도구로 여겼는지 아세요? 여러분, 이상한 거 있지 않으세요? 간음은 혼자 짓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남자는 여기 없어요. 가장 데려오기 쉽고 약한 존재인 여자를 그냥 끌고 와서 여기다 던져놓은 것이에요. 지금 예수님 이걸로 한번 넘어뜨리려고. 그리고서 여자도 그리고 사람들도 예수님의 말만 기다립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하세요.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다. 그들이 다그쳐 물으니 예수께서 몸을 일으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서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는 다시 몸을 굽혀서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은 나이가 많은 이로부터 시작하여 하나하나 떠나가고 마침내 예수만 남았다. 그 여자는 그대로 서 있었다. 아멘.
주님은 그 질문에 대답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엎드려서 땅에다가 글씨를 쓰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건 성경에서 굉장한 미스터리죠. 뭐라고 쓰셨을까? 저는 너무너무 궁금해요. 근데 성경은요, 이것을 약간 미지의 영역으로 남겨놓습니다. 뭐라고 쓰셨을까? 그렇지만 앞뒤 문맥과 그 모든 학자들의 많은 그리고 여러 가지 전승에 의하면 아마도 예수님께서 적으셨던 것은 그곳에 모인 사람들의 가장 은밀하고 내밀한 죄, 그들의 죄를 하나하나 적어 내려가셨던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하나하나 떠나가고 그리고 최후에는 예수와 여자 두 사람만 남습니다. 그리고 10절에서 11절 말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사람들은 어디에 있느냐? 너를 정죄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느냐? 여자가 대답하였다. 주님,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이제부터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아멘. 주님이 간음한 이 여인을요, 정죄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새로운 삶을 살아라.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라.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가 두 가지를 봤죠. 마태복음 5장의 이야기를 봤고 그리고 요한복음 8장의 이야기를 봤어요. 근데 이 두 가지의 이야기는 어떤 면에서는 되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마태복음 5장의 예수님과 요한복음 8장의 예수님이 마치 다른 사람 같거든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렇게 모순되는 것 같은 이해할 수 없는 지점이 발견될 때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면요, 둘 다 중요합니다. 둘 다 꼭 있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5장에는요, 예수님께서 분명한 율법을 말씀하고 계세요. 간음이 얼마나 무서운 죄이고 이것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파괴하고 이것이 너의 삶을 파괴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고 너의 영을 파괴하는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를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거울에 비친 것처럼, 내가 거울을 보는 것처럼 내가 얼마나 약한 존재이고 부족한 존재인가를 알게 됩니다. 나는 도저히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어떤 지점을 가진 죄인이구나, 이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런데요, 그렇게 끝나지 않아요. 요한복음 8장에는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 방금 전에 마태복음 5장을 봤잖아요. 예수님께서 간음이 어떤 죄인지를 아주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그분은 이거를 그냥 가볍게 그냥 대충 없는 것처럼 여겨줄 수 없는 죄라는 걸 알고 계세요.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그를 용서하신다.
이 간음한 여인이 분명히 지금 받아야 될 대가 앞에 서 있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사형에 해당하는 죄 아닙니까? 그가 대가를 치러야 되는 그 상황 앞에서 그를 돌로 치라고 얘기하지 않고 땅에 글씨를 쓰고 계세요. 그리고 그를 용서하세요. 그럼 뭘 얘기합니까? 이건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뭐냐면 분명히 그 대가는 필요하지만 그 대가, 그 일을, 그 사형에 해당하는 그 대가 내가 지고 갈게. 여인, 너를 보내고 그 대가는 내가 지고 가겠다. 그건 뭐죠? 십자가. 그걸 지실 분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용서를 이 시점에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최종적으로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그것은요, 존재의 변화예요. 네가 더러워졌어? 넌 더러워졌구나. 넌 끝났네. 넌 망가졌어? 그럼 난 널 버릴 거야가 아니고, 네가 무너진 것 같은 약한 것 알고 있어. 다시 시작해라. 다시 일어나서 새롭고 깨끗한 삶을 살기 시작하라. 너의 약함과 너의 부족함을 내가 알고 있다. 그러나 내가 너를 그렇게 두지 않겠다. 너는 다시 시작해라. 혹시라도 너의 정결을 잃어버리고 너의 거룩을 잃어버렸다면 제2의 순결, 제2의 거룩을 시작해라. 다시 시작하면 된다. 이 여인이 절대로 내가 지은 죄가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를 몰랐을 리가 없어요. 그는 지금 죽음 앞에 서 있었거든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이 죄 앞에서, 나의 어쩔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서 그저 처분만을 기다리고 있는 이 여인에게 내가 너의 짐을 대신 지고 갈 테니 너는 새로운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은요, 최종적으로 바꾸는 것은 정죄와 두려움이 아니라 은혜. 우리를 완전히 바꾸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 대신 지고 가셨던 그 십자와 그리고 그 십자가에 있는 은혜, 그것이 우리의 삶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에는요, 세 가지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7계명의 결론은요, 세 가지예요. 첫 번째로는 저번 시간과 동일하죠. 죄를 다스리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아까 처음에 절망할 수밖에 없었던 한 본문이 있었죠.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성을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그는 이미 간음하였다. 여기서 이 말씀은 성욕을 가진 우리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음욕을 품다라는 이 단어는요, 에피시메오라는 단어입니다. 이 품다라는 단어는요, 그냥 순간적으로 생겨나는 마음은 아니에요.
이것은 암탉이 알을 품듯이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생각하고 지속적으로 묵상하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하나 구체화해 나가고 계획을 만드는 것, 이것이 에피시메오예요. 그러니 지난 시간에 살인과 동일하죠. 분노 자체가 문제가 아니다. 너는 그것을 다스려라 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의 성욕 자체가 문제가 아니다. 너는 그것을 다스려라. 그리고 그거 하는 방법은요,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다른 문제와 이것은 달라요. 음란의 문제는요, 피해야 해요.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그곳에 서 있을 때마다 넘어지는 그 지점이 발견되면요, 그곳을 떠나고 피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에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해라. 사랑과 헌신과 정절과 평화를 따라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단이 아닌 존재로 서로를 바라봐라. 수단이 아닌 존재로 주님이 당신을 바라보셨던 것처럼 너도 이성을 바라봐라 라는 것이죠. 여인을 둘러싸고 있었던 사람들은 여인을 하나의 도구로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는 하나의 도구죠. 그리고 여인이 넘어졌던 이 간음의 문제에 있어서도 똑같습니다. 그녀가 그리고 그가 서로가 서로를 나의 욕구를 채워주는 도구와 수단으로 보는 것이죠. 그 죄에 그래서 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모든 사람들이 이건 예수님을 넘어뜨릴 도구야로 바라보고, 어떤 사람들은 성적인 수단으로 그녀를 바라볼 때 예수님은 그 안에서 나의 죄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한 여인을 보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다가가서 새로운 것들을 시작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납치됐을 때 꼭 이렇게 하라고 하는 게 있어요. 내가 이제 생명을 내가 살인당할 수도 있다라는 납치된 상황에서 꼭 하게 시키는 게 뭐냐면 나의 이름을 반복해서 얘기하게 해요. 그리고 나의 삶의 내러티브를 얘기하게 돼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금교준이에요. 저는 금교준이라는 사람이에요. 저는 두 딸의 아빠예요. 이렇게 그냥 그가 나를 하나의 도구처럼, 나의 협박의 도구처럼 바라볼 때는 나는 아무것도 아닐지 몰라도 그에게 나는 존재예요. 나는 수단이 아니에요. 한 사람이며 하나의 목적이에요. 내 나름의 이야기를 가진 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말하기 시작할 때 서로에게 그렇게 수단이 될 수는 없어요. 도구가 될 수는 없어요. 음란의 문제, 간음의 문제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상대를 도구로, 수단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 이것이 우리를 무너뜨린다. 그러니 우리는 그 반대로 하자.
사람을 만난다면 그를 진짜 존재로 바라봐주는 것, 누군가의 귀한 자녀, 하나님이 사랑하신 한 사람으로 바라봐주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두 번째로 요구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주님의 사랑, 그것이 우리의 욕망을 이기게 한다. 주님의 사랑, 그것이 우리의 욕망을 이기게 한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오늘 요한복음 8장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남은 자는 단 두 명, 죄 없는 그리스도와 용서받은 죄인. 저는 이 문장이 너무 좋아요. 남은 자는 단 두 명, 죄 없는 그리스도와 용서받은 죄인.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를 정죄하던 모든 사람들 다 떠나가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그분만이 남아 계십니다. 아무런 죄 없으신 그분이, 내 죄를 대신 지신 그분이 나를 바라보고 서 있습니다. 그것이요, 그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들의 삶입니다. 그분이 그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의 죄책을 그분이 다 감당하셨는데 우리가 이전과 똑같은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냐? 그렇지 않아요. 이전과는 전혀 다르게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그분과 함께 있는 것을 인지한다면, 그분의 눈을 바라본다면, 그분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그렇게 살 수 없어요. 간음한 여인도 그랬을 것입니다. 이전에 살았던 것과 같이 똑같이 살 것인가? 그럴 수 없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이제부터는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이 말씀은 초대예요. 나를 넘어지게 했던 그 공간이 아니라 예수님과 나만이, 그리고 그 예수님과 손잡고 이제 걸어가는 새로운 인생, 그 가운데로는 나는 너를 초대한다. 그 가운데서 내 손잡고서 그 길을 가자. 그것이 분명하게 가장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방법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오늘 무슨 주일인지 아세요? 아멘! <laughs> 좋아요. 성령강림 주일이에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오늘은 표시가 되어 있죠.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가장 내밀하게 내주하시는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분으로 충만해질 때 우리가 우리의 욕망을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면 주님께 도움을 구하세요. 주님, 주님 더 사랑하기 원하고, 주님 더 깊이 알기 원하고, 성령님 당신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세 가지입니다. 죄를 다스리고, 상대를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바라보고, 주님의 사랑 가운데 머무는 것. 이 세 가지를 붙잡으며 이 7계명과 거룩한 삶으로의 초대에 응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